8월 19일 목요일 덴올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치협이 시급한 현안 해결을 위해 국회 방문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박태근 협회장은 신동근 더불어민주당 의원과 만나 치과계 관련 주요 의제들에 대해 의견을 나눴습니다. 제21대 국회 국토교통위원회에서 활동 중인 신 의원은 현재 유일한 치과의사 출신 국회의원입니다. 경기도 치과의사회가 오는 9월 25일과 26일 서울 코엑스에서 열리는 GAMEX 2021을 앞두고 경치 시군 분회장들이 영상을 통해 성공적인 개최를 응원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영상은 GAMEX 홈페이지와 유튜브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한치과수면학회가 온라인 초도 이사회를 열고 분과별 업무 계획을 검토했습니다. 김명립 학회장은 치과에서 수면질환 환자를 많이 볼 수 없다고 하지만 실제 진료 현장에서는 이미 관련 치료에 대한 개념이 많이 스며 있다고 말했습니다. 오스템임플란트가 오는 11월 개최하는 제1회 디지털 덴티스트리 경연대회를 앞두고 포스터 세션 참가 신청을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11월 27일 OSSTEM 마곡 트윈타워 대강당에서 국내 최대 규모로 열리는 이번 행사는 덴올을 통해 중계될 예정입니다. 서울치의학교육원이 10월 2일부터 11월 20일까지 어벤져스 강사 특집 보험청구스탭 양성과정을 실시합니다. 개인별 성취도에 맞춘 이번 과정은 소수정의 형태로 수강생과 강사의 1대1 멘토링 시스템으로 운영됩니다. 연세치대 치주과에서 발표한 연구 논문들이 올해 5월호와 8월호에 Clinical Oral Implant Research 표지 연구로 재차 등재되는 성과를 이뤘습니다. COIR은 세계적으로 영향력 있는 임플란트 분야의 학자들을 주축으로 구성된 유럽 임플란트 학회의 공식 저널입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서울지원이 오는 23일부터 26일까지 우리병원 상담하는 날을 비대면으로 운영하기로 하고 대상 요양기관에 참여 안내문을 발송했습니다. 심평원 서울지원은 지역 의료계와 소통의 장을 마련하고 기관별 맞춤 정보를 제공하기 위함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보건의료통합봉사회가 강원도 양구군 농촌을 방문해 재능나눔 의료봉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활동에서 봉사회는 건강검진 및 응급처치교육, 맞춤형 체험활동 등 다양한 진료를 제공했습니다. 이랜드재단이 부산 북구 지역의 취약계층을 위해 치과치료 지원에 나섰습니다. 이랜드재단은 부산 북구 아르미치과, 화명 어린이치과와 치과치료 나눔 네트워크 지원 사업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연세 올데이 치과가 대한세팍타크로협회에 후원 물품을 전달했습니다. 후원 물품인 칫솔 치약 세트는 협회를 통해 선수들과 관계자들에게 전달됐습니다. 상무스타 치과병원이 광주 남부 모범운전자회와 진료협력병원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양측은 남부 모범운전자회 회원, 가족들의 진료비 경감 및 진료 편의를 제공할 방침입니다.
강릉에서 치과의사로 활동하고 있는 팝페라 가수 스텔라 박이 싱글 당신의 모습은 앨범을 발표했습니다. 강릉 연세플러스 치과의원 원장을 맡고 있는 스텔라 박은 2007년 별과 바람의 노래를 통해 팝페라 가수로 데뷔하고 6장의 앨범을 발표하는 등 다양한 활동을 해왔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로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